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57절에서 66절 말씀입니다. 현대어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날이 저물자 아리마대 사람인 한 부자가 찾아왔다. 그는 예수를 따르던 요셉이었다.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신을 내달라고 청하자 빌라도는 내주라고 명령하였다. 요셉은 예수의 시신을 가져다 깨끗하고 고운 베로 싼 후 바위를 파서 만든 자기의 새 무덤에 모시고 큰 돌을 굴려다가 무덤 입구를 막아놓고 갔다. 그때에 무덤 맞은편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앉아서 지켜보고 있었다. 이튿날 곧 예비일 다음 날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빌라도에게 몰려가서 말하였다. 각하, 저 거짓말쟁이가 살아있을 때 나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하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 각하께서 사흘 동안은 무덤을 단단히 지키도록 명령을 내려주시기를 청합니다. 혹시 그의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가 놓고 백성에게는 다시 살아났다고 떠들어댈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만일 그렇게 되면 처음보다 더 심한 혼란이 생길 것입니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당신들의 성전 경비병을 쓰시오. 그들이 충분히 지킬 수 있을 것이오. 그래서 그들은 가서 그 돌에다 봉인을 하고 경비병을 세워 무덤을 단단히 지키게 하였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의 장례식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에 예수님의 시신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가 하는 것이 사람들에게 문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명예롭게 돌아가신 것이 아니고 십자가라고 하는 죄수의 사형틀 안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누구도 죄인의 몸에 손을 대는 것을 매우 꺼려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려고 한다면은 제자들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장례를 치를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때 예수를 따르던 사람들에 대해서 바리새인과 대제사장의 사람들이 이제 벼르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항상 살아계셨을 동안에는 말도 제대로 못했던 사람들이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이제 기세가 등등해졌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함부로 나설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그 누구가 선뜻 나서서 저 죄인의 몸에 손을 대냐라고 또 얘기를 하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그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등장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큰 부자였습니다. 다른 성경 본문을 보게 되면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의회의 의원이라고 기록됩니다. 의회의 의원이라고 한다면은 이 사람은 산헤드린 공의회라고 해서 오늘의 이제 국회의사당, 이제 거기에 회원, 이제 국회의원인 셈인 것이죠. 이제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그런 지위를 갖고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우왕좌왕하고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도 어찌할 바 모르고 있었을 때에 빌라도를 찾아갑니다. 총독 빌라도시여, 예수님의 시신을 제게 맡겨주십시오. 제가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가다가 장사하겠습니다. 이 빌라도는 예수님의 시신을 그렇게 가져간다고 하니 너무나도 고마웠습니다. 총독 빌라도는 예수님을 너무나 안타까워하는 동시에 그 당시 그 지역에서 실권을 잡고 있었던 바리새인과 대제사장의 무리 그리고 사두개인들의 눈치를 보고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빌라도가 어떻게 예수님이 이렇게 돌아가시고 나서 손을 쓰는 것이 너무나 어려웠었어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시신을 내립니다. 예수님의 시신 상태는 어땠을까요? 말도 아니었겠죠. 두 어깨는 탈골이 되고요. 그리고 이미 발은 못에 찢겨서 발목 그 위까지 다 으스러졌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게 십자가라고 하는 이 사형틀이 사람의 체중을 가지고 스스로에게 이제 고통을 주는 거거든요. 예수님의 얼굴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님의 얼굴은 이제 피가 다 빠져나가서 창백해져 있었겠죠. 그렇게 사람들을 사랑하고 악한 사람들에게 꾸짖음을 주고 죄인과 함께 식사를 하시고 많은 병자들의 병을 고쳤던 그 사람의 죽음은, 그 사람의 시신은 매우 처량한 모습이었습니다.
그 시신을 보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혼절을 했을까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슬퍼했을까요? 예수님의 시신을 그렇게 옮겨간 이후에 사람들은 재빨리 걸어야 했습니다. 왜? 곧장 이제 안식일이 이제 다가왔기 때문에 예수님을 빨리 이제 모셔야 했습니다. 자, 근데 어디로 모시나요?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준비한 무덤입니다. 그 무덤은 아리마대 사람 자신을 위하여서 이제 만들었던 무덤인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돌아가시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시신을 자기 무덤에 모시고자 합니다. 이미 준비된 그리고 잘 정돈이 된 깔끔한 무덤입니다. 부자의 무덤이니 얼마나 호화롭겠습니까? 그렇게 예수님을 이제 안치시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그 무덤에 갖다 놓았다고 했었을 때에 여성들, 여기 나오는 여성들이 있죠. 누구냐면은 무덤 맞은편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지켜보고 있었다고 이제 합니다. 자, 그걸 왜 지켜볼까요? 예수님을 이제는 보지 못하리라고 하는 믿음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한번 볼 수 있겠다, 예수님을 또다시 만날 수 있겠다, 그렇게 희망이 있는 사람들은요, 그렇게까지 따라오지 못합니다. 제자들은 잡혀버릴까봐 무서워서 못 온다고 쳐요. 이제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간에 예수님을 좀 더 보고 싶은 거예요. 마지막 그 무덤에 들어간 순간까지. 왜? 이제 두 번 다시 보지 못할 테니까요. 이 성경이 참 아이러니한 게 이 사람들 말고도 또 다른 사람을 보여줍니다. 바로 바리새파 사람들과 대제사장들이죠. 제가 좀 자세히 한번 읽어볼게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각하 세상을 미혹하던 그 사람이 살아있을 때 나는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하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 각하께서 사흘 동안은 무덤을 단단히 지키도록 명령을 내려주시기를 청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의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가 놓고 백성에게는 다시 살아났다고 떠들어댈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만일 그렇게 되면 처음보다 더 심한 혼란이 생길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빌라도에게 찾아가서 명령을 해달라고 합니다. 이 명령을 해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로마 군인들이 이것을 좀 지켜달라고 하는 거였어요.
로마 군인들이 지켜야 된다고 합니다. 왜? 자기네 사람들은 이제 안식일을 지켜야 되니까, 자기네 사람들은 도무지 움직일 수는 없으니까, 안식일에 일할 수는 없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빌라도가 뭐라고 얘기할까요? 당신들에게 성전 경비병이 있으니 결국 경비병 보고 지키라고 하십시오. 니네들이 그렇게, 아니, 지금 이 말뜻은 이거예요. 니네들이 그렇게 의로운 사람을 희생시켰는데 여전히 그 권력을 잡으려고 그딴 짓을 해? 아, 그러면은 니네들이 그렇게 거룩하다고 하는 그 안식일을 범하면서까지 그것을 지켜보지 그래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될까요? 경비병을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세우지 말아야 할까요? 아니요. 경비병들을 세웁니다. 정말 아이러니하죠. 자신들의 실권을 지키기 위해서 법까지 그렇게 어깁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두 가지의 부류의 사람들이 이 성경에 드러났습니다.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사랑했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예언을 들었으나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지지 않고 또 누군가가 반드시 그 시신을 훔쳐가리라고 생각한 사람들. 이렇게 두 부류로 나눠집니다. 여러분, 인간은요, 보지 못한 것을 믿을 수는 없습니다. 그건 사실이에요. 인간은요, 보지 못한 것을 믿는 것이 굉장히 힘듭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믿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증오하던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지 못합니다. 신기한 건 그 말이 어떻게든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것을 <laughs> 믿었다는 것이 굉장히 신비롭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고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있습니까? 네, 우리는 2000년 후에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성경으로 보고 그리고 그렇게 또 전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실존하고 살아계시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성령 임재로 체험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믿지 못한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는 조금 비웃음을 낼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들께서 진정 그 상황에 닥치게 되신다면은 어떨까요? 저도 그렇게 쉽게 믿게 되리라는 생각을 하지 못합니다. 다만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게 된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물과 피를 쏟으시고 죽으셨지만 본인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진짜 육신의 부활을 생각을 하게 될까요? 저는 여러분에게 확답을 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갖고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해보자면은 이런 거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눈에 보이는 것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의 약속을 저희도 믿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십시오. 왜냐하면 우리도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간구하는 것이 오늘의 우리의 과제인 것 같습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를 하고자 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은 연약하여 눈앞에 보이는 것밖에는 믿을 수 없습니다. 불확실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바리새파 사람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의 부활보다 더 믿었던 것, 그것은 예수님께서 확실하게 죽으시고 살지 못할 것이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따르던 여자들조차 예수님께서 확실하게 죽으셨고 두 번 다시 살아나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시체가 무덤에 안치되는 것을 끝까지 보아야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우리는 그런 눈에 보이는 것들에 너무 시선을 빼앗기게 되는 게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에 대하여서 그럴 리가 없다라고 희망을 버리며 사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아래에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저희는 예수님이 약속하신 부활을 묵상합니다. 부활의 소망을 품고 오늘 하루를 묵상으로 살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